오, 입질. 오, 이런 감성이야. 감성이 오자마자 바로 나왔어. <laughs> 바로 나왔어. 야, 3자 감성이 오자마자. 자, 안녕하십니까, 펭저씨입니다. 오늘 2025년 첫 감성돔 원투 나왔습니다. 주말 토요일이고 오늘이 4월 18일인가? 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예, 저기 한 마리 있어요. 거의 오자마자 한 마리 잡았네요. 현재 오늘이 며칠이니? 예, 오늘이 4월 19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간조가 한 11시거든요. 예, 11시. 그리고 막슬 몰려는 생각은 없었고 초들부터 보려고 왔는데, 예, 초들이 한 12시부터 시작할 겁니다. 근데 막슬 도착하자마자 채비하고 던지고 멘트 치고 있는데 입질 오더라고요. 예, 몬스터 코리아, 요거 몬스터 코리아 소프테. 감성돔 사이즈는 한 3자? 예, 3자 좀 넘고 괜찮네요. 빵도 괜찮고. 이 포인트도 처음 와봤어요, 이번에. 돌아다니면서 포인트 검색? 예, 로드뷰로도 봐보고, 뭐 직접 차 타고 다니면서 쉬는 날 포인트 답사도 해보고. 여기가 진도 군내면 쪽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양식장도 있고, 여기가 딱 민어하고 감성돔 다니는 길목입니다. 이쪽 주변 옆에 가면은 감성돔 진짜 잘 나오는 포인트도 있어요. 지금 오늘 현재 사람이 거기다 아주 미어 터져요. 원투꾼들이 몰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낚싯대가 몇 대씩 펴져 있어가지고 잘못하면 바로 엉켜버리는 건 순식간. 이건 또 왜 이렇게 들려있냐? 네, 오늘 장비는 로드는 몬스터 코리아 서프대 450 로드고요. 형광색, 그리고 옆에 핑크색은 유정비어. 이게 30 450은 아니고 25 450이었나 하고, 릴은 AK1060 둘 다. 그리고 이번에 릴 바꾸기 뭐해서 핸들만 튜닝했습니다. 파워 핸들로. 인터넷에서 28,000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할 수도 있는데 직접 하면 여기를 타공을 해가지고 해야 돼가지고 자신 없어서. 현재 슬슬 들물이 계속 진행 중이고요. 나와줄라나? 한 마리 나왔으니까 성공은 했으니까요 뭐. 자, 아직 시간은 많으니까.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원래는 오늘 추자도 나가려고 했는데 자주 타는 뻥쟁이였다고. 근데 오늘 물이 안 가는 물때 열내물에 추자가 왔다가 피본 적이 많아가지고. 현재 이 카메라는 이번에 새로 얻게 된 DJI 오즈모 포켓 3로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고프로로 촬영 중.
테스트 해보고 좀 이따 이제 고프로로, 아니 오즈모 이걸로 다 해봐야죠. 아무튼 그럼 배터리가 애매해가지고 남은 시간도 화이팅 화이팅. 킵 사이즈. 와, 힘들다 힘들어. 이것도 3자인데.
오, 있어. 연속 이수. 와, 이것도 킵 사이즈. 자, 안 나오네요. 끝물 간조 직전에 한 마리 나오고 초들 좀 지나서 두 마리 나오더니 그대로 입질도 없네. 우선 바람이 너무 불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합사 라인이 서로 막 엉켜. 바람 방향이 한 방향이 아니어가지고 진짜 내일 다시 한번 와보던가. 내일은 날씨가 오늘보단 더 좋으니까 바람이 없으니까 여기를 한번 더 와보던가 아니면 딴 데를 가보던가 해봐야겠네요. 오늘 3마리, 아직 2마리는 살아있고 3마리 잡았네요. 그래도 손맛은 봤네. 사이즈 괜찮고. 2025년 감성돔, 네, 탐사는 성공. 포인트 괜찮은데 미끌림도 거의 없고 물때 맞춰가지고 한번 공략해 봐야겠네요. 민어도 나올 것 같은데 민어 시즌에. 아무튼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내일 또 가야지. 또 와야지. 바이.